사랑하는 하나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육 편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아멘. 어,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 이전에 우-, 우리나라가 국제경기에 나갔다가 귀국했을 때의 장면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스포츠 국제경기에서 이 나라를 대표하는 국가대표가 우승을 하거나 아니면 아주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귀국을 하면 그 선수들과 스텝을 중심으로 서울 도심에서 카퍼레이드를 했던, 어, 모습이었던 것이죠. 시민들은, 어, 그 선수들을 맞이하면서 꽃가루를 뿌리고 고생했다라는 마음을 담았고 또 나라를 빛내준 것에 대한 고마움과 축하의 마음을 담아 환호성을 지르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은 이런 선수들을 축하하고 인정하는 시민들처럼 온 땅의 피조물들도 하나님을 환호하며 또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참 불공평하다고, 불필요한 것이라고, 내가 왜 그런 손해를 보며 살아가야 하냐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곳, 우리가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모든 곳은 하나님의 창조의 영역 가운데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그 모든 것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우리같이 연약한 인생과는 차원이 다른 거룩하시고 권능이 많으신 그런 완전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피조물인 인간은 창조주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이 성립이 된다라는 것이죠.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천둥은 하나님의 드럼 소리요, 산에 부는 바람은 찬양의 숨결이며 파도 소리는 하나님을 환호하는 아우성이라고 그분의 창조의 놀라움과 통치하심을 인정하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약에 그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잠잠하다면 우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유일한 존재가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묵상톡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정리하는 우리 하나엘교회 성도님들은 어떤 마음으로 어떠한 고백으로 살아가야겠습니까? 가장 먼저 하나님이 내 삶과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학교와 온 땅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진정으로 굴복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과 고백을 우리들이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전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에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고백과 마음을 받으시고 그 삶을 통해 창조주의 놀라운 역사하심들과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을 삶 가운데 경험하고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보기도팀 허정현 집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사역으로 가정을 세우시고 가정을 통하여 생명이 흘러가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가정을 바로 세우는 믿음의 반석이 되게 하셔서 가정을 통해 예배 받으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지금 이 세대는 기술적으로는 풍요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영적으로는 메마른 땅을 걷고 있습니다. 경쟁과 성취에 매몰되고 부패와 불의가 가득하며 하나님을 부인하는 여러 가지 악법.